앉아볼게요. 앉아.
흔들흔들. 다리 흔들흔들. 자, 내려오는 거. 아, 아직 겁이 있어. 다시 올라가 봐.
아니, 왜?
자, 시간 재볼게요. 준비. 준비, 땅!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올라가. 데려오는 거까지?
아니, 앉는 것까지. 야, 십 초 넘게 걸린다, 야, 앉는 데까지.
밖에 안 걸리는 거지.
아니야, 너 나와봐. 너 빨리 와서 일로 와봐. 나랑, 나랑 이거 버튼 터치 해보자. 다 먹었어? 돼지인가? 야, 여기. 아직 있네. 빨리 들어, 빨리. 빨리 너 들어간다. 자, 몇, 몇 초부터 시작했어?
사십, 오십 초.
시작. 몇 초야?
육십 초.
아, 무슨 너가 너 늦게 해왔잖아.